That one?
Ah,
thirty-six.
ah, thirty-six.
Yeah, it's clean.
New bike, one two five, one two five.
New bike? one two five.
Like Japan, Japan, Korea, Korea, huh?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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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five. Korea.
Chunchuni.
Yeah.
Okay, no party, party, beautiful.
one two five.
Yep.
깨끗해 보여서 이거를 하기로 했어요. 어, it's good.
Be careful, be careful, huh?
Okay.
Okay, come, come, come.
<laughs> Sure. Deposit one hundred.
So tomorrow you come back, ah, ten thirty, huh?
ten thirty, okay. ten thirty.
Be careful the junction the car, huh? One way, all the way down, okay?
음. 음. 음.
fifty, thirty, okay?
three thirty.
And you go to Batu Ferringhi, the beach.
음. 완벽하진 않지만 뭐 이 정도면. 이 거치대가 살짝 약하네요. 뭐 어쩌겠어. 진작 빌렸어야 되는데, 아, 이제 마지막 날인데 이제 빌려가지고 좀 강해가지고 지금 살, 살이 탈 것 같아. 여기 보이는 이 프로톤이라는 차가 말레이시아에서 만든 차래요. 천구백팔십삼 년부터 만들었다 하는데 일본 기술을 들여와가지고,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차를 만드는 나라가 열 개 정도가 안 될 텐데, 한 그 정도 되나? 근데 프로톤, 이게 말레이시아가 이제 차를 만들 수 있는 몇 개 안 되는 나라 중 하나라는 거죠. 거의 차 상태는 뭐 이거는 삼십 년은 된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래도 깜빡이 안 켜고 들어오는 게 국룰인가 봐. 벤츠도 안 켜고 들어오네. 이런 거 위험하지. 으, 아, 노면 상태가 가끔 안 좋은 데가 있네. 아, 씨, 좀 위험했다. 첫 번째로 온 곳은요, 여기 유명한 배우 생가였다고 하는데 여기 왜 찍어놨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laughs> 어, 뭔가 춤을 추고 있어.
They cannot enter. Excuse me, cannot enter. This one ah outside ha.
어, outside. Outside.
You just see ha, dia nak tengok aja.
아, 와, 여기가 앞에는 학부모님들이신가 봐요.
Excuse me.
아, Terima kasih.
Terima kasih.
<laughs>
This one from Japan.
아, Korea. <laughs> Your, oh, <laughs> your daughters. Your daughters, yeah. Mommy is outside.
Yeah, mommy.
Supporting, yeah, like Korean in Japan also. <laughs> 와. <laughs> 배우가 있었던 곳이다 보니까 이렇게 뭔가를 유명한 배우 생가였다고 한 거 보니까 그래서 뭐 춤을 가르치고 막 이런 것 같은데, 어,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아, 오케이, 오케이. 뭐 생가가 이쪽인 것 같은데, 생가가 태국에서 봤던 그런 한층 높이 지어진 그런 집인데 진짜 엄청 가난했는데 나중에 부자가 된 것 같은 느낌? 근데 사진 많이 찍는 유명한 사람인가 보네. 아, 이런 분위기구나. 한국 사람들이 오면 어, 이게 뭐지? 라고 할 것 같은 그런 느낌? 근데 나름 뭐, 어, 배도 있고 뭐 되게 못 살고 그런 건 아닌 것 같은 느낌? 근데 사람들이 다들 마스크를 안 쓰고 있는데 나 혼자 마스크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순서대로 들어갈 수 있나 보다. 아, 신발을 벗고요. 들어볼게요. 아, 집 되게 아늑하다. 아늑한 분위기라 사진도 하나씩 찍고 계시고. 귀여워. 이게 보시는데 귀여워. 저기 히, 히잡을 쓰고 있어. Hello. <laughs> 안녕. 잘해놓고 사셨네. <laughs> 아, 아, 여기 침대가 이렇게 있구나. 어우, 씨, 내 지금 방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일단 모기가, 모기장 있으니까 너무 부럽다. 아, 아, 이분이신가 보다. Famous movie star?
Yeah, yeah.
아, 아, still alive?
Very famous, very
No, dead early. Ah, so sad. Oh, yeah, yeah. It's, ah, it's beautiful.
This is his wife.
It's beautiful family. 약간 목사님 같은 느낌도 있네. 아, families. 아, 야. 그 집 되게 아다, 아담하다, 되게. 우후. 야, 차들이 흐름이 원활하지가 않네. 아, 왜 이렇게 차가 왜 서 있는 거야? 아, 이거 오른쪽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차구나. 응징해줘야지. 아니, 혼자 지나가려고 신호 흐름을 다 막아버리면 어떡해.
이 오토바이 주차비를 받을 텐데 관광지니까 얼마 받는, 어, 여기 줄 쓴 거 봐. <gasps> 대박. 아, 이렇게 많이 줄 서면은 <laughs> 오늘 토요일이거든요? 아, 아, 생각이 없었다. 어제 왔어야 되는데. 어떡하지? 엄청 기다릴 것 같은데? 또 내일 올 수도 없고. 일단은 제가 너무 사람이 많아서 어, 오늘 밤에 야경 보러 오- 오든가, 여기서 여기 올라가면은 이제 시내가 다 보이거든요, 페낭이. 아니면 내일 아침 일찍 오든가 둘 중에 하나를 택해서 해야 되겠습니다. 지금은 너무 사람이 많아서 제가 들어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야, 진짜 페낭이 되게 뭔가 탁 트여져 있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오토바이 타고 달리는 느낌이 아주 좋아요. 단점은 해가 너무 강해서 팔이 타서 죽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팔에다가 옷을 감싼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갈 데가 없고. 나 그래서 갇혔어. 어, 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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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자. 오토바이가 제일 빠른 이유가 있지. 이렇게 눈치 봐가면서 우회전해서 들어가는 겁니다. 위험하죠. 와, 진짜 뭐가 탁 트여져 있는 느낌이다. 이렇게 아파트 단지가 있는데 이 옆에는 이렇게 사원이 있고 왼쪽 아마 바다일 거예요. 이게 센트럴 파크라고 적혀 있네. 진짜 개방감 끝내준다. 와, 이래서 페낭이 살기 좋다고 그러는구나. 이게 자꾸 내려가요. 아, 이 무게를 못 이기고 충격 받을 때마다 십 분을 더 가야 되네. 근데 길이 되게 이쁘다? 여기 오른쪽에 보면은 꽃도 이쁘고. 와, 여기 진짜 이쁜 길이네. <laughs> 예상 밖인데? 일단은 그늘이 있어서 너무 좋아요. 제가 지금 거의 팔이 너무 타버려서 더 이상 이 상태에서 운전하면은 안 될 것 같아서 지금 몰로 지금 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늘이 절실한데 새벽에 일어나서 드라이브를 하던가 아니면 밤에 드라이브를 하던가 해야 될, 해야 될 것 같아요. 와, 끝내준다, 끝내줘.
아, 완전 좋아. 아, 대박. 와, 와, 대박 사건. 아, 아, 이제 오토바이 주차했고요. 여기 <laughs> 이온몰이랑 퀸즈베이몰이 같이 있네요. 아, 일단 커피빈도 있고. 지금 머리가 지금 장난 아닐 것 같은데 마스크를 일단 써야겠어. 네, 일단, 일단 매장에 들어왔습니다. 여기들 로비는 되게 작고요. 왼쪽에 커피빈 하나 있는데 한번 돌아보고요. 아, 진짜 이온몰 되게 많이 비슷하네요. 어, 이게 로비가 작은 걸 보니까 그냥 백화점처럼 이런 뭐 랑콤도 있고 화장실, 화장실이에요. 화장품도 있고. 아, 이제 거의 얼굴이 익겠어요. 더워. 사실 차를 빌렸어야 되는데, 근데 그런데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저녁에 돌아다니면 되게 시원하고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와, 여기 보면 이런 분위기네. 나쁘지 않는데? 근데 뭐 여기 와서 쇼핑할 건 아니고 더위 좀 식히고 그럴 용도로 왔어요. 그럴 이유로. 아래 분명히 제 생각에는 식품관이 있을 것 같은데 되게 그 쿠알라룸푸르에 온, 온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든다. 뭐 매장 구성도 거의 뭐 비슷하고요. 보면 여기 브레드 히스토리 같은 것도 있고. <laughs> 아, 진짜 저 이온몰 너무 오랜만에 보니까 반갑네. 와, 여기는 사람들 줄 서 있는 거 보니까 뭐 맛집인가 봐. 아, 맛집인가 봐. 뭐 치킨 같은 거 뭐 파는 것 같은데 아마 이 사람들 계산하면 여기 사람들 꽉, 꽉 찰 것 같은 느낌? 뭐 이거 조금 다른 데랑 다른 게 제가 있던 조지타운 같은 경우에는 중국 사람들이 나이도 많고 되게 약간 시골 분들 같은 그런 느낌? 올드 타운이다 보니까. 근데 여기 오니까 되게 사람들이 꽤 깔끔하고 약간 홍콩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홍콩. 왜냐면 되게 약간 사는 분들이 조금 있는 온 것 같아요. 약간 뭔가 우리나라 아파트 평촌이나 막 그런 데 있는 몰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 사람들 얼굴이 굉장히 깨끗해요. 인도 사람들도 별로 없고 약간 화교들이 많은 것 같고.
딱 보면은 인도 사람들은 인도 사람들대로, 뭐 힌두 사람들은 힌두 사람들대로 이렇게 따로 먹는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어 이슬람 쪽, 말레이족 사람들 음식점인 것 같고, 여기 보면 리틀 노니아 같은 경우에는 다 화교들입니다. <laughs> 다 각자 영역을 이렇게 따른 것 같은데, 가끔씩 보면 이렇게 여기 인도 분들이 또 이렇게 먹는 경우도 있네. 제가 식도락가가 아니다 보니까 이런 거를 잘 못 정해요. 그냥 땡기는 거 그냥 딱 들어가긴 하는데, 그냥 안전한 거나 먹었던 것만 먹으니까. 그래서 탈이 별로 안 나는 장점도 있긴 해. 먹는 거에 있어서는 약간 도전하다기보다는 그냥 있는 거, 아는 거 먹으면 되는 것 같아. 지금 가장 먹고 싶은 게 뭐냐면은 미역에다가 초장에 찍어서 먹고 싶어. <laughs> 와, 이게 동남아에 얼마나 많은 박서준이 있을까? 여러 가지 메뉴를 파는 것 같아요. 커피도 팔고 fish and chips도 팔고 똠얌도 파는데, 여기 보면은 그 spicy 랍스터를 이십오 링깃 이거를 정하기로 했습니다. <laughs> 제가 지금 액션 투로 지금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영상이 날아갔어요. 에러가 나서. 아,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 와서 찍은 영상들을 다 날려버려서, 어, 제가 점심 먹은 거? 그것도 아마 날아간 것 같아요. 랍스터 파스타도 날아간 것 같아서. 이거 진짜 용도가 뭔지 모르겠는데 엄청 큰데? 이거 배드민턴 치는 건가? 근데 되게 천천히 나, 날아가서 천천히 내려올 것 같아서 치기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너무 귀엽다. 어, 좀 비슷한가? 사실 이 나라에서 정장 입은 사람들 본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왜냐면 너무 더우니까. 어, 근데 정장 이렇게 파는 데가 있네, 다행히. 확실히 슬리퍼를 좋아하는 민족이라 이 버켄스탁에 제일 사람들이 많아. <laughs> 아, 전 이 신발 편한 거 모르겠던데. 물질 답답했는데. 아, 꼭대기 올라오니까 저 서울가든이라고 해서 현지화된 비비큐 집이 하나 있고요. 쭉 보면은 닭갈비? 아, 한식집 하나 있네. 여기 가격이 괜찮을 것 같은데? <laughs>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 조동, 초동집? 초동집이라고 안에 한국분들 계신 거 보니까 여기는 진짜 한식 잘하는 집인가 보다. 아, 아까 제가 한식을 좀 먹을까 싶었는데, 뭐 어쨌든 랍스터 파스타를 만 원에 주-, 먹었으니까, 아, 이렇게 나온 거야. 와, 이거 <laughs> 괜찮은데? 아, 가격 한번 볼까요? 안녕하세요. 어우, 한국 분들이시네. 가격은 뭐 그렇게 비싸진 않은 것 같아요. 음, 한 구천 원 정도면 오징어 덮밥 같은 거 하나 먹을 수 있고, 제육덮밥도 육천 원, 칠천 원대에 먹을 수가 있어요. 음, 여기랑 조동집이랑 닭갈비 두 가지가 한국 사람들이 하는 것 같고, 서울가든만 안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대박이야. 여기 보니까 여자들도 같이 뛰는 거 봐봐. 음, 땀 뻘뻘 흘리는 거 봐라. 어우.
이야, 페리 잘하네, 페리. 우, 잘한다. 여, 여자들도 공 좀 줘. 아, <laughs> 진짜. 한국에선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여자들 기량이 좀, 어? 오! 야, 기량 얘기하자마자 잘한다. 바로 슛을 날리는 과감성. 와, 잘한다, 잘해. 요 아이스크림 집도 사람들이 엄청나게 줄을 많이 섰는데, 어, 이런 스타일입니다. 이것저것 다 섞은 것 같아요. 과일을 막 섞어서 거기다 위에다 아이스크림을 이렇게 딱 올려놨네. 어, 이렇게 토핑을 구하, 볼 수가 있네. 킨스홀이라고 해서 약간 먹거리 타운인 것 같아요. 제일 꼭대기층이거든요. 여기에 푸드, 푸드코트, 동남아 사람들이 사랑하는 푸드코트가 이렇게 딱 널려 있습니다. 야, 저 어마어마한데? 진짜 다양한 민족들이 다양한 음식들을 즐기고 있어요. 진짜 이 나라 오면 심심할 틈이 없는 게 도전할 것들이 되게 많아. 물론 안 도전, 안 도전해도 상관없거든요. 저같이 이제 <laughs> 도전 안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야, 어쨌든 정말 재밌는 나라입니다. 일단 제 오토바이가 잘 털려, 잘 있는지 아니면 털렸는지 찾아봐야 되는데, 오, 그대로 있네. 다행이네. <laughs> 요것도 그대로 있고 요것도 그대로 있고. 안 열리겠죠? 어. 이게 보면은 엄청 뜨겁고 지금. 아, 뜨겁다 진짜. 에휴, 이게 제일 문제야. 헬멧이. 지금 안장이 엄청나게 뜨겁습니다. 앉을 수가 없을 정도인데 뭐 방법이 없죠. <laughs> 가야 되니까. 아우, 뜨거워. 이것도 지금 흘러내리는 거를 뭔가 방법을 찾아야겠는데 방법 어디 있겠어요. 그냥 잘 만져가면서 다녀야지.